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어떤 곳에서 기도하고 계셨다. 그분께서 기도를 마치시자 제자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가르쳐 준 것처럼 저희에게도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여라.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소서. 날마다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모든 일을 저희도 용서하오니 저희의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예, 우선 우리 한국교회의 생태사도직 단체인 하늘땅 물벗 회원 여러분들께서 모두 모여 제1회 하늘땅 물벗 전국대회를 개최하는 데 대하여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특별히 우리 서울교구뿐만이 아니라 또 인천교구, 또 더 나아가서 저 멀리 제주교구에서 이렇게 오신 여러 신부님들, 또 수녀님들, 그리고 우리 회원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특별히 여러분들의 그 모든 그 지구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마음과 지구를 사랑하기 위한 여러분들의 열정에 깊은 감사를 이렇게 드리고 싶습니다. 원래 오늘 이 미사는 하늘 땅 물벗의 창립부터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지원해 주신 서울대교구 사회사목 담당 유경촌 주교님께서 집전하셔야 하는데 지금 병중에 계시기 때문에 제가 대신 이 미사를 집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동하월 우리 유경촌 디모테오 주교님의 빠른 건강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 중에 많이 이렇게 기억해 주시기를 청합니다. 네.
하늘땅 물벗 모임은 1991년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때는 한마음 한몸 본부에서 주관하였는데 환경 문제에 관심이 있는 평신도, 수도자, 성직자들이 모여서 환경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우리 교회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논의했고 또 여러 가지 활동도 전개하였습니다. 저도 그 자리에 우리 계신 우리 존경하는 우리 이재돈 요한 신부님과 함께 여러 번 이렇게 참여했던 이렇게 기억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면서 어디 이렇게 동무들을 만난, 동지를 만난 그런 그 감회를 이렇게 금할 수가 없습니다. 당시 이 모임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효과적으로 환경운동을 전개하기 위해서는 평신도 사도직 단체가 필요하다는 데에 의견이 모아졌고, 그때 그 단체 이름을 하늘 땅 물벗으로 지었습니다. 하늘 땅 물벗은 하늘과 땅과 물을 살리는 벗들의 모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때는 하늘 땅 물벗이 공식적으로 사조직 단체로 인준받지는 게 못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그때 이 모임에 참석하면서 저는 구로 일동 본당 주임, 또 상계동 또 그다음에 주임하고 그랬는데, 구로 일동 지역은 구로공단이 가까이 있고 주변에 어떤 연탄 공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공해 그 배출 그 공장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때 그냥 아침에 저 경당에 내려가서 기도하고 그럴 적에 그냥 속에서 많이 이렇게 분노가 많이, 이런 왜 이렇게 우리 환경이 이렇게 공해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찌들려야 되나 그런 그 분노, 그런 게 참 많았습니다. 이제 많았는데, 그 주일날 그 성무일도서의 그 찬미가 다니엘 예언서에 나오는 온 세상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바람과 공기야 눈아, 하느님을 찬미하여라, 이제 그 노래를 이렇게 바치고 또 기도하면서 참 제 마음이 이렇게 순화되고 정화되고 그랬던 그런 것이 있고요. 또 그래서 그 당시 그 구역장 관장님들하고 같이 어떻게 우리 구로동 지역을 어떻게 좀 우리가 뭘 해봐야 되지 않느냐, 좀 뭘 하자 이제 그래가지고 그 구역장 어느 관장님이 그 리트머스 시험지를 우리 화학 시간에 그 배운 그 리트머스 시험지를 갖고 한번 가가지고 그 공장 근처에서 그 공기가 어떻게 시험지에 그 공기에 섞여 있는 대기에 섞여 있는 그 오염, 그때 아마 그게 뭐 그 화학적인 그 변화를 이렇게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보자 이제. 그래서 이제 그건 이제 일본 환경운동단체에서 하고 있었던 그런 측정 그 도표라든지 그런 거를 그 회원들이 가지고 와서 그거를 번역을 해가지고 그거에 의해서 이렇게 조사를 하고 그래프를 그리고 아 이게 굉장히 높구나 이제 그런 적이 있었고요. 그런 과정이 있었고 또 그 구역장 관장님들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가 이 환경 문제에 중점을 둬야 되느냐 이제 그럴 적에 그때 이렇게 자동차 그 대기 오염, 대기 배출 그 가스 이런 것이 공기에 많이 이렇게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산화탄소, 그렇죠? CO2죠. 이산화탄소 배출 이 부분을 우리는 봐야 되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런 의견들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결국 그 후에 이 우리 대기오염과 지구의 그 온난화 주범이 이런 그 이산화탄소 이런 문제 때문이 아니냐, 이제 이런 것이 이렇게 인식이 확산되는 걸 보면서 그 당시 그 소박했던 우리 구역장 반장님들이 그런 통찰을 이미 이렇게 하고 우리가 같이 뭔가 이렇게 해결해 나가자 그런 것을 이렇게 찾던 그런 정말 추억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상계동 본당으로 옮겨갔는데 그 근처에 불암산이 있었고 수락산이 있고 이제 그래서 그때 교우분들하고 그럼 우리는 그냥 이 불암산하고 수락산 여기 그 쓰레기 이런 것을 우리가 자꾸 이렇게 청소하고 그러면서 이거를 좀 보존합시다. 이제 그런 캠페인도 이제 한 기억이 납니다. 굉장히. 그리고 우리 그러니까 2015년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회칙 찬미받으소서를 반포하신 후 우리 교회도 환경운동을 보다 적극적으로 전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에 힘입어 하늘땅 물벗이 2016년 10월 4일에 창립되었고 2017년 2월 1일에는 서울대교구의 공식 평신도 사조직 단체로 인준을 받았습니다. 이후 인천교구와 제주교구에서도 하늘땅 물벗이 창립되었고 작년 8월에는 하늘땅 물벗 한국협의회가 결성되었다고 이렇게 들었습니다. 또 특별히 인천의 그 영종 본당, 영종도 국제공항 근처의 그 본당에는 하늘땅 물벗 모임이 13개 팀이 결성이 됐다고 이렇게 얘기 들었습니다. 어디 영종도 본당에서 오신 교우들 어디 손 좀 들어볼까요? 예. 어우, 오늘 뭐 여러분들이 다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주도에서 오신 분들은 우리는 뭐냐 막 그러시고, 제주도 오신 분들, 예, 예, 예. 아, 정말, 예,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먼 데서 이렇게 배 타고 비행기 타고 이렇게 예, 감사를 이렇게 드립니다. 예, 정말 저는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이 하늘 땅 물벗 이 모임이 한국 교회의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는 이런 행사라는 것을 이렇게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교회의 역사를 보면 그 시대와 상황에 필요한 여러 사도직 활동들이 나타났습니다. 가난한 이들을 돕는 일이 필요할 때는 빈첸시오와 바울로회가 프랑스 파리의 솔로본 대학교의 학생들을 비롯해서 시작이 되었고요. 또 신앙의 쇄신과 성숙이 필요할 때에는 바로 레지오 마리에 아일랜드에서, 또 꾸르실료 운동 스페인 등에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지금은 환경을 돌보고 창조 질서를 지키는 생태 사조직이 필요한 때입니다. 하늘 땅 물벗은 우리 시대가 요청하는 사도직이며, 또 바로 정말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 시대의 징표를 왜 보지 못하느냐 이렇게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바로 아마 이 시대의 하나의 징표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어제 중앙일보 일면 기사로 톱으로 여기 그 여론조사 그 결과에서 이렇게 보면은 정말 현재 한국이 당면한 가장 큰 안보의 위협 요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이런 질문에서 응답자의 51.2%가 기후변화와 환경 문제라고. 그다음에 북한의 핵 미사일 위협이라는 응답은 51.1%. 그러니까 이게 환경 생태계 기후 위기가 우리나라의 그 최대한 안보 위협 문제다. 이런 여론조사도 이렇게 나오고, 또 여기에 그 조사 연령별로 보고 그랬을 적에 젊은 층으로 갈수록 이것이 핵 문제나 핵 위기 위협보다도 월등하게 더 높게 이렇게 나왔다. 이런 것이 참 우리한테 이렇게 시사하는 바가 이렇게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정말 우리 오늘 그 제1회 한국 땅 물벗 전국대회가 개최된다는 것은 창조질서 보존 활동이 본당과 교구를 중심으로 하여 조직적으로 전개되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의미하고, 그동안 여러 가지 환경보호를 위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었지만 이렇게 조직화되지 않은 환경운동이 일회성 이벤트로 끝나는 경우가 이렇게 많았다고 보여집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할 적에, 함께 할 때, 그리고 더 체계화하고 조직적으로 이렇게 운동을 이렇게 함께 할 적에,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우리가 속해 있는 본당의 단체로 만들어지고 거기에 소속되고, 그럼으로써 우리는 지속적으로 또 그리고 효과적으로 이런 그 환경 보존 운동을 이렇게 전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하늘땅물벗 전국대회는 바로 우리 환경 생태 보전 그 운동이 우리 한국 교회의 공식적이고 그런 사도직 단체로 이렇게 인준되고 또 정착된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특별히 이 하늘땅물벗 모임은 바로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우리나라에 이렇게 도입된 그 사도직 운동이 아니고 우리 한국 교회에서 처음으로 자발적으로 이렇게 설립된 사도직 단체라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예. 정말 우리 한국 교회가 받기만 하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시대가 필요로 하는 사도직을 정말 자발적으로 수행하는 이렇게 정말 성숙한 교회가 되어가고 있다는 이렇게 의미이기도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이 모임이 한국 교회에서뿐만이 아니라 외국 교회로까지 널리 퍼져나가서 세계 교회에 이바지하는 단체로 이렇게 발전하기를 이렇게 기원합니다. 우리 서울대교구의 교구장님이신 정순택 대주교님께서 갈수록 심각해지는 지구 생태계 위기 환경 문제를 걱정하시면서 작년 9월 1일 피조물 보호를 위한 기도의 날을 맞이하면서 회칙 찬미받으소서 LaudatoSi를 배우고 실천합시다를 이렇게 발표하셨습니다. 이 특별 사목교서에서 우리 교구장님께서는 더욱 효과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생태 환경 보존 운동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모든 본당 안에서 바로 이 생태 사도직 단체인 하늘땅 물벗을 설립하고 또 특별히 본당의 청소년 학생들과 청년들이 하늘땅 물벗 운동에 참여한 것이 정말 아주 중요하고 필요하다는 것을 이렇게 강조하셨습니다. 그래 아마 오늘 우리 서울대교구의 각 본당, 제가 이신부님으로부터 전해 들은 바로는 20여 개 본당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 오늘을 출발점으로 해서 서울에 230개 본당, 30개 본당, 부산대에 나갈 수 있도록 특별히 우리 서울대교구 우리 하늘땅물벗 우리 회원 여러분께서 많이 이렇게 힘써 주시면 이렇게 감사하겠습니다. 또 특별히 오늘 이렇게 정말 우리 전국에서 이렇게 많은 우리 어린이들 또 우리 청소년들, 중고등학생, 대학생 이렇게 많이 오고 그랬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디 한번 좀 일어나 보세요. 우리 어린이들 한번 오늘 온 어린이들, 중고등학생들 일어나 보세요. 어휴, 이렇게 많이 왔어요. 우리 청년들 한번 일어나 봐요. 청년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그레타 툰베리라는 아가씨 아나요? 그레타 툰베리? 그래? 그레타 툰베리 어느 나라 학생이죠? 스웨덴. 지금 대학교 1학년? 1학년? 그래. 아마 국민학교 5학년, 6학년 때 그레타 툰베리 아가씨가 이렇게 수업 시간에 우리 지구가 이렇게 위태로워진대, 환경이 안 좋대, 그런 걸 이렇게 책을 읽고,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책을 읽고 그러다가 너무 놀래서 마음의 병을 앓았어요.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그랬으면 병이 났다고 해요. 병이 나서 그냥 몇 년을 이렇게 병을 앓고 그러다가 아니야, 그래서 내가 말은 해야 되겠어. 말은 해야 되겠어. 그래가지고 중학교 1학년 학생이 그냥 연필로 볼펜으로 나는 이런 이런 이유로 난 금요일날 오전에 나는 학교 결석하고 시청 앞에 가서 내가 내 얘기를 해야 되겠어. 그래가지고 그 편지를 써가지고 복사를 해가지고 시청 앞에 가서 앉아가지고 1인 시위라고 그거 아니야? 응? 그걸 이렇게 그렇게 했다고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뚱베리 왜 오늘 학교 안 나왔어? 무슨 일이야? 아파? 아, 친구들이 한 명, 두 명 모여가지고 얘기 듣고, 응? 그레타 툰베리 그 총명한 친구의 그 설명에 그냥 감동해가지고 한 명, 두 명 모여가지고 오늘날에 전 세계적인 그런 환경운동이 데모가 돼요. 유엔에 각 나라 정상들 직접 가가지고 EU, 유럽 의회 이런 데 가가지고 그 어린 아가씨가 그냥 뭐 얘기하고 그럴 적에 뭐 존경하올 대통령, 뭐 각 나라 원수님들 그거 아니고 당신들이 다 유전자야. 다 유전자야. 거기부터 그냥 포문을 열고 그런 이 시대의 예언자입니다. 예수님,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도 직접 그레타 툰베리를 초대해서 만났고 의견도 경청하고 격려하고 그래서 바로 정말 우리 성숙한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인류 공동의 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에덴 동산을 우리가 지키는 청지기로서 우리의 그 거룩한 부르심, 그래서 바로 예수님께서 마르코 복음에서는 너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해라. 모든 피조물에게, 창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해라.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실천하는 그런 사도로서 우리가 이렇게 출발하고, 또 특별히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우리 젊은이들이 그런 정말 그레타 툰베리를 본받아서 우리 한국의 또 다른 그런 그레타 툰베리 이렇게 배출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이 미사 이렇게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